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아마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연세가 한 오십에서 칠십 그 사이죠. 오늘 이런 분들이 많이 드셔야 할 그런 약초를 제가 말씀드릴 테니 방송 끝까지 다 시청하시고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자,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중년 어르신들이 많이 많이 드셔야 할 음식을 간략하게 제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
자, 본방송 시작 전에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고요. 또 혹시 구독도 안 돼 있는 분들은 지금 구독해 놓으십시오. 아주 따끈따끈한 방송이 매일 공짜로 전달됩니다. 자, 첫 번째는 운동을 예전 젊을 때보다도 더 자주 많이 하십시오. 무리하기는 하지 말고요. 자, 두 번째로 우슬 아시죠? 쇠물팍. 이 우슬 좀 구입하거나 아니면 채취해 가지고 말려서 수시로 물도 달아 드시고 또 가루내어 드시고 또 환을 만들어 드시고 이렇게 꾸준하게 드시길 적극 권장드립니다. 왜냐하면 그 우슬은 콩팥 기능을 아주 좋게 해주고요. 또 뼈 질환에 아주 좋습니다. 골다공증이나 뭐 관절염 이런 데 좋고요. 또 남자들 성기능도 매우 높여주고요. 그리고 또 우슬, 즉 쇠물팍에는 사포닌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. 몸에 힘을 나게 하고요. 뭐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또 소화도 잘 시켜주고 성기능도 높여주고 한마디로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는 것이 바로 이 우슬이죠. 그리고 또 이 우슬은 크게 뭐 비싸지도 않습니다. 자, 먹는 방법은 물 달아 드시고 또 달인 물로 단술해가 드시고 또 토종닭이나 뭐 이런 것을 한 마리 큰 거 사와서 거기에 우슬 많이 넣어서 달이든지 아니면 우슬 달이 너무 물 넣어 가지고 닭을 아주 푹 구워 가지고 고기하고 한 그릇 드십시오. 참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약초는 누런 뿌리에 정기가 또 넘친다는 바로 황정이죠. 즉 둥글레입니다. 이 둥글레는 웬만한 산에 가보면 야산에도 많이 있고요. 또 밭에서 재배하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. 밭에서 재배를 하시거나 아니면 산에서 채취를 하시거나 그 어떤 것을 드셔도 좋습니다. 밭에서 재배했다 해가지고 뭐 약효가 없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 오히려 산에 있는 것보다도 더 좋을 수도 있죠. 특히 연세 좀 지긋한 어르신들 이 둥글레를 뭐 밭에 재배하는 것이든 아니면 뭐 산에서 채취를 했던 무조건 많이 드시길 적극 권장드립니다. 특히 몸이 좀 허약하고 또 잔병치를 많이 하시거나 아니면 중병 앓고 난 그런 후에 이 둥글레, 즉 황정을 많이 드시면 몸에 힘을 나게 하죠. 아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우슬하고 둥글레하고 이런 것들 꾸준하게 좀 많이 드시면 아마 겨울 감기도 잘 안 할 거고요. 또 관절도 안 아프고 당뇨나 고혈압도 많이 이렇게 내려갈 겁니다. 그리고 우리 상추 또 많이 드시죠. 상추는 무조건 하고 많이 드십시오. 뭐 남자 여자 어린이 아이 할 것 없이요. 상추는 얼마나 고귀했으면 아주 예전부터 천금채라 해서, 즉 하늘이 내려준 천금 같은 약초다 이런 뜻이죠. 그만큼 약효가 좋은 것입니다. 조금 많이 드시고 나면 조금 졸리기도 하고요. 그렇지만 조금 만약에 자고 나면 아주 머리가 맑아집니다. 건망증, 불면증, 또 우울증, 특히 건망증이 조금 그럴 때야 뭐 그럴 수 있다 하지만은 건망증이 점점 심해지면 결국은 치매나 중풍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. 그러니 뭐 텃밭에서 재배를 하든 아니면 마트에서 사오시든 많이 드시고요. 그것도 가장 좋게 먹는 방법은 가루를 내 가지고 환을 만들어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 또 오랫동안 꾸준하게 먹을 수 있죠. 사실 쌈으로 먹는 것은 우리 인간이 소도 아니고 하루에 한 단씩 어떻게 먹습니까? 만약에 웬만한 한 단을 가지고 바짝 말려 가루 내버리면 한 움큼도 안 됩니다. 그러니 만약에 환을 만들어 드시면 상추를 아주 많이 드시는 것이나 똑같죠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, 식초 사가지고 목에 가글 하시고 꾸준히. 두 번째로 운동도 열심히 또 하시고, 세 번째로 생물팍, 즉 우슬 많이 드시고, 네 번째로 바로 둥글레 황정이죠. 이 황정 많이 드십시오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몇 가지는 그 어느 누구도 할 수 있고 또 구하기도 아주 쉬운 겁니다. 바로 건강은 이런 것들 꾸준하게 활용하실 때 내 몸이 건강해지는 거지, 만약 뭐 비타민제나 아니면 약국에서 뭐 영양제라고 많이 사고 와서 드셔봐야 별로 효능 없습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 적겠습니다. 꼭만 실천해 주시고요. 바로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되지, 나중에 큰 병 앓고 나서 아무리 발버둥 쳐도 큰 소용 없습니다. 자, 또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다음 편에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